더라. 아멘. 출애굽기 12장에서 유월절 규례에 대해서 세 번에 걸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렇게 말씀하시고 애굽의 이스라엘의 사람들에게 가서 말씀하라고 그렇게 명하시고, 두 번째 21절부터는 모세가 애굽의 이스라엘의 장로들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신다 하면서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이제 10번째 재앙인 첫 장자를 치시는 그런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인방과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가 묻혀진 것을 보고 하나님의 사자가 넘어가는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출애굽을 하게 되는데, 출애굽하고 나서 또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제 자자손손 이후에 유월절 규례를 지키라고 또 강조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유월절 규례를 강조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뭔가 하면 구약의 구원의 역사가 이 출애굽 또는 유월절 같은 사건이나 마찬가지인데 여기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의 역사는 구원사의 구속사적인 관점이다. 성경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구원하는 관점, 그런 차원에서 성경을 다 기록한 건데, 구약은 출애굽, 신약은 십자가 부활의 복음, 구약, 신약, 새언약 이렇게 된 게. 그러니까 구약에서나 신약에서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은 뭔가 하면 우리 인생들을 구원해 주시는 역사다. 그런 말씀이. 구원은 무슨 구원인가 하면 죄악으로부터 구원이고 죽음으로부터 구원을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하면서 이런 문제 저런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지만, 궁극적인 구원은 죄악의 결과인 사망으로부터, 죄악과 사망의 세력으로부터 구원받을 때 이게 진짜 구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걸 계속해서 강조하고 계신 거예요. 중요한 사건이 구원이다. 그래서 유월절의 이제 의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적인 축복이다 하는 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먼저 넘어가는 은혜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뭐가 넘어가냐? 죽음에서 생명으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이건 뭐 자기들이 노력해서 그래서 얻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생명의 주인은 내 자신이 아니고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구별하셔서 애굽 사람들은 그 장자가 다 죽고 이제 멸망할 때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구별해 주시는데 죽음의 세력 아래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명의 세력, 생명의 이제 소속으로 하나님 나라 소속으로 바꿔주시고 넘어가게 하시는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그렇게 됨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존재가 바뀌는, 신분이 바뀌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바로의 종으로 됐어요. 바로의 종이니까, 바로의 노예니까 바로가 하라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신분이었어요. 그게 종이고 그게 노예인 것입니다. 다른 뭐 힘쓸 게 없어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죽는 거예요. 그런 바로의 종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바로를 치시고 애굽 사람들을 다 치시고 죄악의 세력 그걸 치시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군대로 신분이, 존재가 바뀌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유월절의 의미가 아주 크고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군대로 신분이 바뀌었으니까 이제부터는 어떻게 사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면 되는 거예요. 소속이 바뀌었어요. 생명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제 살아가는 방법도 달라진 거예요. 이걸 똑바로 깨닫고 사는 사람이 은혜를 누릴 줄 아는 사람이고 복 있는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의 종이 아닌데 여전히 바로의 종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그걸 따라가려고 그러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모세도 맨 처음에 이걸 깨닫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보내서 애굽의 바로의 종 밑에서 노예 생활하는 네 백성들을 구원해낼 것이다. 가라 그랬더니 대뜸 하는 얘기, 내가 누구간데 거길 갈 수 있나? 난 살인자요 도망자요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이게 뭐예요? 과거에 붙잡혀 있다는 거예요. 내가 택해서 너를 이제 내 종으로 사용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게 무슨 뜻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하면서 여기 초점을 잘 맞추고 신앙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해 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새 사람 만들어 주셨단 말이지. 죄의 종노릇하고 마귀의 종노릇하던 옛사람들을 이제는 새 생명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들이 되게 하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는 마귀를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고 세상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 따라가는 사람이, 예수님 따라서 말씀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대로 순종했단 말이죠. 유월절 규례 어린 양의 피를 이렇게 발라라 그러면 바르고, 밤새도록 거기서 나오지 말고 집안에 있어라 그러면 그 집안에 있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더라. 이게 말씀 따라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고 하는 것을 체험시켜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구원받고 나서도 아, 말씀 따라 살면 죽는 게 아니고 사는 거구나. 이게 분명히 체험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순종하면서 살 수 있도록 이제 존재를 바꿔주시고 마음도 바꿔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이제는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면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것을 믿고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규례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바꿔주시고 소속을 바꿔주시고 그리고 신분을 바꿔주신 거예요. 삶의 방법을 바꿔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걸 믿고 살면 그렇게 되는 것이고 주님이 함께 하셔서 승리케 하시는 것이고, 안 믿고 나는 여전히 옛사람이다. 난 옛날부터 그랬다. 그리고 고집 피우면서 자기 주장, 자기 고집, 자기 습관, 자기 집안 내력, 이걸 따르면 그냥 마귀의 종노릇하는 거지. 애굽의 종노릇하는 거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다가 어렵고 힘든 때가 되면, 그때가 되면 했던 소리가 그 소리예요. 한 장관 정치 지도자 세우고 모세나 아론 딴 이들 종교 지도자 말고 장관 정치 지도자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면 죽는데 거기 종살이 하는 건데 그 무의가 좋다고 보니 옛날이 더 좋았다. 과거로 돌아, 세상으로 돌아. 아이 거기 멸망의 세상인데 거기 무의 좋다고 거기 가냐. 우리가 지금 그런 신앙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들을 성찰하고 돌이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구원해 주셨는데 그걸 은혜로 누릴 줄 아는 사람, 이 사람이 믿음 생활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은혜를 누리는 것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믿음으로 누린다 그랬어요. 그 의미를 알아야 돼. 믿음 생활 하라고 하는 것은 이제 새 사람으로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라고 하는 것이지, 과거에 그 옛날로 돌아가서 그것 따라가면서 다 뺏기고 죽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지 말라 하는 뜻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은혜를 1차적으로는 이제 유대인들에게 허락하셨는데, 그런데 거기 따라 나올 때 수많은 잡족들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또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텐데, 그 사람들은 어떡하냐? 그 사람들에게는 할례를 받은 후에 유월절에 참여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44절 각 사람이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 먹을 것이며 그랬고, 45절 8절에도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 하여 지킬지니 곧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나 할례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 그래서 영원히 안 되는 것이 아니고 할례를 통해서 이제 전향을 하면 그러면 그들도 이방이든지 거류민, 잠깐 거하던 거류민이든지 뭐 종이든지 누구든지 다 유월절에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놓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누구에게나 열려진 보편적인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49절에 본토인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이방인에게나 이 법이 동일하니라. 그래서 유대인들은 착각을 해서 자기들만 구원받는 선택된 민족이다 이렇게 착각했는데 하나님의 뜻은 거기 있지 않고 먼저 택해 주시고 제사장 국가를 삼으시려고 하시는 의미였고, 어떤 이방인든지 잡족이든지 뭐 종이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의 법대로 따라오려고 그러면 누구든지 구원받을 수 있도록 차별을 두시지 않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에서 3장에 보면 복음의 은혜는, 구원의 은혜는 차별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유대 차별이 없는 것이지 누군 되고 누군 안 되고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마음을 갖고 신앙하면서 복음 전도할 때도 누군 되고 누군 안 되고 돼, 저 사람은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차별이 없어요. 그건 하나님께 맡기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끝까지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해야 될 것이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결과를 나타내시는 분, 그때 그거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역사하셔야 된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을 믿고 끝까지 우리 스스로 차별하지 말고 우리 마음에서 차별하지 말고 끝까지 전하면 동일하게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할례를 받고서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들어오려고 그러면 누구에게든지 문이 열렸단 말이지. 이게 하나님 나라의 보편적인 은혜. 근데 그 할례는 뭐냐? 할례에 대해서 창세기 17장에서 우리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살펴볼 때 이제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백성이다. 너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사람이다 하는 그 증거를 몸에다가 자꾸 잊어버리고 자꾸 아닌 것처럼 하고, 아브라함도 원래 우상장사의 아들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자꾸 잊어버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 증거로다가 잊어버리지 않도록 몸에다가 할례를 하라고 그랬어요. 이게 증거다. 언약의 증거다 그랬어요. 그래서 창세기 17장의 10절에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으로 나와 너희 사이에 언약의 표징이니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표징으로 주셨다. 그런 말씀이에요. 이건 겉에 그냥 모습으로만 아니라 그 내 영적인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다. 약속의 백성이다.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되는 백성이다. 그 표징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니라. 예수님도 나시고 8일 만에 할례를 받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것은 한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언약이다. 13절 너희 집에서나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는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그랬어요. 영원한 언약이. 그걸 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니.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에서 끊어진다니. 그 구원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영원한 멸망으로 가는 거예요. 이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꼭 하라 그러는 말씀입니다. 그게 언약 백성으로서의 구원받은 자의 표징이다. 구약의 표징이다. 이게 신약으로 오면 이게 세례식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례식이 이제 영적인 할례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세례 받아야 우리가 죄사함 받고 세례 의식에 그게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신앙하면서 명심해야 될 게 뭔가 하면 형식과 내용, 본질이 두 개가 하나가 될 때 의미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세례만 한다, 세례 받는다고 그래도 속에서 자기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 세례, 예배한다고 그랬는데 여기서 말씀이 나눠주고 성령의 역사가 있다는 이 본질을 모르면 그냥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와서 피곤하고 졸다 가는 그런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언제든지 의식에는 본질이 있는 것입니다. 그거 귀찮다고 안 하고 이 형식 버린다고 그리고 집에서 예배한다고 그러다가 본질까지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의식과 본질이 중요한 거예요. 그거 우리가 잘 깨닫고 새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형식, 예식 이게 다 그런 의미예요. 졸업식 안 하면 안 해도 되지. 안 한다고 졸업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참여하면 거기 본질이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이 과정을 거쳐서 졸업을 하게 된 마무리를 찍는구나. 그런 의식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 본질을 잊어버리면 안 돼. 할례한다, 세례한다, 그 겉껍데기 형식만 생각하면 안 돼. 거기 하나님이신 영원한 언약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면 영원한 구원에 들어간다. 하나님의 백성에 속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 속했다. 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 본질을 잘 붙잡으시기 바라고, 그걸 붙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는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유월절을 거쳤다고 그냥 그것만 거치고서 양 한 마리 잡아먹고 그 하루 살았다고 끝나면 안 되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믿음 생활이요 순종의 삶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안 하면 어떻게 되냐? 효과가 없는 거예요. 중심으로 하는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게 이제는 어떤 존재로 신분이 바뀌었는지 하는 게 이게 분명한 사람은 왜 애굽의 종살이를 계속하겠어요? 왜 바로의 종살이를 계속하고 뭘 애굽으로 자꾸 돌아가는 게 그게 뭐 좋다고 돌아가겠어요? 과거에 죄악된 삶, 자기가 주인 노릇하고 하나님 노릇하는 거 멸망의 길로 가는데 그게 뭐야 좋다고 자꾸 돌아가겠냐 말이에요. 의미를 모르는 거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축복, 이 영원한 생명의 축복, 이 존재의 축복, 이걸 모르고 누릴 줄 모르니까 자꾸 과거로 돌아가자, 과거로 돌아가자 그랬는데 그거는 속는 거다 그런 얘기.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말씀을 따라서 언약을 따라서 약속을 따라서 그렇게 사는 순종의 삶, 믿음 생활이 따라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건 우리 힘들고 어렵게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릴 수 있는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축복의 삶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생명의 삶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죽기까지 아들을 내주시고 영원토록 살려주고 영원토록 복 주시려고 자자손손 복 주시려고 그거 하려고 그러는데, 아이 그게 귀찮다, 그게 힘들다, 난 옛날 습관대로 하겠다고 세상 사람들처럼 넓은 길 가는 게 편하고 좋다. 근데 멸망의 길이에요. 좁은 길 같지만 말씀 따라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보장해 주시는, 이미 다 이루신 은혜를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걸 안 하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여호수아서 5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1세대 할례받은 사람들이 여리고성 앞에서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백성답게 말씀을 순종하고 따라가야 되는데 불순종하면서 그걸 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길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심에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불신앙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은혜를 감사할 줄 모르고 그리고 불순종하니까 출애굽에 동참한 사람들이고 할례에 동참하고 유월절에 언약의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것에서 거의 양을 먹고 그래서 그 절차를 거쳐서도 믿음의 삶을 살지 않으면 가나안에 못 들어간다 그런 말씀이에요. 진짜 믿는 사람은 삶으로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진짜 의미를 깨닫고 아는 사람은 삶으로 따라가야지 그냥 한 번 의식에 참여했다고 그걸로 저절로 되는 게 아니다. 그런 말씀이. 그걸 여기서 말씀하는 게. 그래서 하나님이 그 출애굽 1세대들 모양 그렇게 하지 말고 광야 가운데 40년 방황할 때 낳았던 그런 자식들 할례를 받지 못했는데 할례를 행하라는 거예요. 그것도 여리고성 앞에서. 뭐예요? 여리고성 사람들이 쳐내려오면 바로 죽는데 할례를 행하고 3일 동안은 꼼짝 못하는데 거기서 행하라는 거예요. 목숨 걸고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지 안 지켜주시는지 그걸 보라 그런 말씀이. 순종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지켜주시겠다 그런 말씀이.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 지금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되는데 무슨 재주로 그걸 이길 수 있겠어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말씀만 따라야 돼요. 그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9절에 8절 9절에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서 머물러 낫기를 기다릴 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다. 굴러간다. 근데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 떠나가겠다. 그 할례를 통해서 이제는 애굽의 종살이 바로의 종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군대다 하는 것을 과거의 잘못된 습관들, 죄악들 이거 떨어내셨다는 게, 굴러가면서 다 떨어지게 했다는 게, 우리의 과거의 상처, 견고한 진들, 쓴뿌린들, 죄악의 그런 경험들 세례받으면 다 떨어져 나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살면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출애굽 1세대들 모양 아닌 것처럼 과거로 돌아가자 그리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감사할 줄 모르고 은혜를 누릴 줄 모르면 그냥 죄악 가운데 죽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면 그 다음부터는 거룩하게 성별하면서 말씀 따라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 2세대들이 자기들도 그렇게 하려고 그러다가 아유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하고서 하나님 불뱀을 주시니까 그 다음에 불뱀 사건을 통해서 진짜 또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 불뱀 만들어 놓고 불뱀에 물린 자마다 광야의 놋뱀, 그걸 장대에도 놋뱀 달아놓고 그거 바라봐라. 그러니까 그거 바라본다고 뭐 불뱀의 독이 없어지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믿음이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린 자마다 불뱀을 바라보니까 낫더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불뱀이 있어도 상관없구나. 불뱀에 물려도 사는구나. 말씀만 따르면 되는구나. 순종하면 되는구나. 하나님이 다 해주시는구나. 이게 복음이다 그런 말씀. 그래서 믿음의 삶을 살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영원토록 축복을 받는 거예요. 근데 이걸 아닌 걸로 부득부득 우기고 고집피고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려운데 그런 얘기할 게 뭐 있냐. 그런 사람은 멸망의 길로 가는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보면 알아요. 우린 당대를 살아가니까 잘 모르는데 하나님의 역사는 이미 영원토록 정해져 있어요. 많은 사람들의 예증, 증인들을 여기 기록해 놓고 있다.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걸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주일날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냥 뒤로 물러가서 멸망에 처하는 게 아니고 담대하게 믿음 지키고 끝까지 순종해서 나도 구원받고 다른 사람들을 구원해야 될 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군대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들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도 구원받고 다른 사람들까지 구원할 수 있도록 이렇게 축복을 해주셨지, 힘들다 어렵다 죽게 생겼다 하면서 핑계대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때 뒤로 물러가면 자기도 죽고 후손들도 죽이는 거예요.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런 말씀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또 강조하시면서 유월절을 구약에서 말씀하신 거고 신약에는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 사실을 잘 깨닫고 과거의 것 드러내거나 그거 주장하지 말고 새 사람 됐다 하는 것을 믿고 이제는 말씀 따라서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때로 힘들고 어려워서 내 힘 가지고 내 재주 가지고 안 될 것 같은 그런 때가 있지만 그럴 때도 내 영적인 신분이 뭔가 하는 것을 깨닫고 이제는 내가 주인 노릇하는 옛사람이 아니고 예수님이 죽고 사셔서 죄악을 다 담당해 주시고 우리 안에 주인 되어 주셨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데 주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때 사람으로는 안 되지만 하나님으로서는 다 되게 하시는 복음의 은혜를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복음적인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줄 아는 게 복음적인 신앙인데 내 힘 가지고 내 것 가지고 내가 하는 줄 알고 내가 주인 노릇하고 내가 하나님 노릇하는 사단에게 속는 바로에게 속는 종 노릇하지 말고 복음적인 신앙으로도 오늘도 과거의 것들 다 떨쳐버리고 쓴뿌리, 견고한 진들, 마음의 상처, 뭐 우울증, 뭐 이런 것들, 이 연민의 정, 뭐 자기가 자기를 뭐 불쌍히 여기는 것처럼 그런 것들 이미 옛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랬어요. 과거의 상처 여기에 사단은 과거의 것 가지고 자꾸 방해를 한단 말이지. 성령님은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장래일을 나한테 와서 물으라 그랬어요. 장래를 하나님께 맡기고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표대를 향해서 부름의 상급을 향해서 달려나가려고 할 때 주께서 함께 하셔서 애굽의 수치를 떨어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군대로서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들로서의 능력 있는 신앙을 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기도하시고 그런 은혜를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288장 찬송하시고 기도하실 텐데 기도 제목 같이 읽고 찬송하겠습니다. 부활신앙 및 성전 건축을 위한